10월 13일 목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치과신문이 전국 723명의 개원의를 대상으로 보철보험 10년을 평가하는 특별설문조사를 진행한 결과 전체 77%에 해당하는 557명이 틀니 임플란트 급여화에 긍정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긍정평가 이유로는 국민인식 개선과 치과 문턱을 낮췄다는 답변이 가장 많았으며 이어 치과 경영에 도움이 되거나 환자 수가 증가했다고 답했습니다. 서울시 치과의사회 제7차 간호조무사 치과 취업 과정이 60여 명의 수료생을 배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번 과정 도입 이후 누적 수료생은 260여 명을 넘어섰으며 만족도 설문조사에서도 77.6%가 매우 만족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 치과의료정책연구원이 2022년도 정책연구 과제를 모집합니다. 모집 기한은 10월 24일까지며 교육, 보험, 기술 등 치과계 정책에 대한 범위 내로 한정합니다. 대한치과이식임플란트학회가 오는 23일 고려대학교에서 추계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서울대 치과병원 허경회 교수 등이 연자로 나서 임플란트 식립 시 주의해야 할 영상 소견 등에 대해 공유할 예정입니다. 오는 21일 단국대학교 치과대학에서 대한소아치과학회 제56회 전공의 학술대회가 개최됩니다. 치과의사협회 보수교육 2점이 인정되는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전공의 구연 발표와 청산치과의원 황성욱 원장의 특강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서울대 치의학대학원 치의학박물관이 서울대 치의학대학원 개학 100주년을 맞아 특별 전시와 동문기획전을 개최합니다. 오는 14일부터 열리는 이번 특별 전시에서는 고 이병태 동문이 기증한 유물과 학술지를 통해 본 치의학의 역사 등을 선보입니다. 영국 지방정부협회가 지방도시의 치과 사막화가 가시화되면서 중심도시와 큰 격차를 보인다고 발표했습니다. 협회는 이 같은 격차를 해소하고 국민의 구강건강 증진을 이루기 위해서는 더 많은 재정 지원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서울 선치과병원이 2022년 AI 바우처 지원 사업에 선정돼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서울 선치과병원은 환자의 치은염 및 치주질환을 AI로 진단하고 데이터를 가공해 솔루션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참 좋은 치과와 안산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가 관내 위기 청소년 치아 건강 지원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참 좋은 치과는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의료 서비스를 받지 못하는 청소년들에게 치과 치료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전북 순창군이 학생들의 구강 건강을 위해 11월 4일까지 찾아가는 학교 구강보건 사업을 실시합니다. 박미숙 시 보건사업과장은 군 보건의료원은 초등학교와 병설 유치원 15곳을 대상으로 구강보건 서비스 제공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의료기기 산업협회가 2023년 6월 15일에서 17일까지 베트남에서 K의료기기 전시회를 개최합니다. 부스 참가를 희망하는 업체는 행사 홈페이지 또는 사무국을 통해 신청하면 되고 11월 18일까지 부스당 20%의 조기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한치과위생사협회 부산광역시의회가 회원들을 대상으로 온라인 학술 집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학술 집담회에서는 연세 인스타일 치과 박진아 실장이 연자로 나서 치과 위생사의 퍼스널 브랜딩을 찾아서란 주제로 강연을 펼쳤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쭈.
오스템 임플란트.